이 캐릭은 지금 이펙트가 화려한 걸 보면 아시겠지만 뇌신입니다. 본섭이고요. 신섭은 이제 단물이 다 빠져서 접은 상태입니다. 아마 유월달에 또 신섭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. 일 년에 하나꼴로 나오는 것 같은데 뭐 어떨지 잘 모르겠습니다. 근데 만약에 신섭이 나오면 또 지인들하고 신섭을 해볼 것 같습니다. 만약 신섭 나왔을 때 또 같이 하실 분들 계시면 이 댓글 주시거나 아니면 이 오른쪽 위에 여기 카톡 주소 뭐 카톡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이얼은 접었고 뇌신을 하고 있고요. 스펙은 그냥 근데 백칠십 정도로 무난한데요. 이백이십육 방이고 리덕 사십오에 몸 리덕 이십사에서 합치면 육십구인데 그래도 에카에서 이렇게 몹 몰리면 물량 먹습니다. 여기 진짜 에스카로스 풀사냥 되시는 분들은 스펙이 진짜 어마어마하실 것 같아요. 아무튼간에 다엘 맨날 뛰어다니던 거 생각하면 몹선점을 잘하는 캐릭이 왜 인기가 많은지 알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조만간 요정 클래스 체인지 나오잖아요? 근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진짜 요정 같은 원거리 캐릭은 진짜 고스펙이 아닌 이상 별로일 것 같아요. 뭐 새로운 스킬들 나오는 것도 전설 스킬이랑 신화 스킬이랑 막 이런 걸 텐데 어차피 그거는 이제 과금 많이 하시는 분들한테나 필요한 얘기다 보니까 뭐 과금 많이 하시는 형님들은 요정으로 클체 하셔도 될 것 같은데 뭐 어차피 다 엔씨가 돈 빨아가는 거니까 그냥 최대한 현명하게 게임을 즐기는 게 맞지 않나 싶습니다. 요즘 바쁘단 핑계로 영상이 뜸했는데요. 더욱더 분발해서 노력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지인분의 요정 캐릭을 한번 소개해볼까 합니다. 물론 아직 허락을 구하진 않았는데 뭐 도움 필요하면 언제든 말하라고 하셨으니까 한번 말씀드려보고 캐릭 따주시면 요정 캐릭을 한번 소개하면서 리부트 됐을 때 요정이 어떻게 얼마나 좋아졌을지 한번 체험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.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